폭스바겐 티구안 누수로 입고된 차량입니다. 일단은 트렁크 쪽에 있는 부품을 좀 탈거하다 보니까 물이 많이 묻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네, 물이 이 안쪽으로 흘러간 자국들이 남아있죠. 네, 티구안 누수로 입고된 차량인데 물자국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이 물이 어디로 갔냐면요, 이 앞을 지나서 앞쪽 뒷좌석하고 앞으로 흘러 들어간 흔적이 보이네요. 원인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동차 누수는 재현이 돼야 잡을 수 있어요. 네, 이 안쪽에도 물자국이 보이고요. 많이 보이죠? 위쪽에도 물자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 나눠서 집중적으로 테스트할 겁니다. 지금 매장 내부에 장비 이용해서 테스트하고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이 안쪽에서 물이 들어오네요. 떨어져서. 예. 헤드라인에서 물 들어오는 거 확인합니다. 이 지금 떨어지는 물은 헤드라인에서 떨어지는 물이에요. 폭스바겐 티구안 누수가 재현되고 있네요.
여기도 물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많은 양의 물이 <laughs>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동차 누수 문제로 입고된 폭스바겐 티구안. 지금 문제가 있는 부분 6포인트 확인해서 방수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누수는 장비빨 캡틴 홍.
네, 지금 10분 동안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전혀 문제 없죠? 깨끗합니다. 그죠? 아까 여기서 물 계속 떨어지던 차예요. 방수 된 거 영상으로 찍으면서 확인합니다. 나머지 다른 부분들도 이상이 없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이 안쪽도 전혀 문제 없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앞쪽 썬루프, 전면 유리, 좌우 도어, 엔진룸 테스트합니다. 이 차는 혹시 몰라서 세 포인트로 나눠서 1열, 2열 트렁크 확인할게요. 지금 오늘 문제가 있던 부분은 방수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10분 테스트 해볼게요. 네, 지금 문제가 있었다면 이미 위쪽에서 물이 떨어져야 되는데요. 깨끗하죠? 네, 앞쪽도 이상 없는 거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트렁크를 좀 집중적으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트렁크 테스트합니다. 티구안은 트렁크 쪽에서 이슈가 있는 차량들이 있어서 테스트하고 있어요. 문제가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게요. 물기 하나도 없죠? 네, 물소리 들리시죠? 무섭게 폭우가 오고 있습니다. 10분째 테스트하는데요. 깨끗해요. 물 하나 없어요. 물. 여기도 물 하나 없습니다. 그죠? 마무리 하겠습니다. 폭스바겐 티구안 자동차 누수 방수 수리 전문 장비빨 캡틴 홍.